각 학자별로 간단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관광의 학문적 성격을 제일 큰 카테고리로 묶어놨네요. 관광은 단일 학문이 아니고 어떤 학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비빔밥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 무슨 밥? 문학이면 문학, 철학이면 철학하면 딱 좋은데 이게 모든 현상이 경제, 경영, 문학, 철학, 역사 다 들어가요. 그래서 한마디로 관광은 무슨 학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복합적이라고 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됐습니까? 그 원인이 한 가지가 아니고 뭐다 이 말입니까? 여러 가지고 또 한 가지로 잣대로 봐야 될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잣대로 여러분들 좀 복잡하게 <clears throat> 접근해야 될 특성을 가진 학문이 바로 뭐다라는 표현입니까? 관광학이다라는 표현이죠. 우리 관광은 목적이 또 여러 가지 아닙니까? 어떤 목적이 있었어요? 관광 자체가. 위락의 목적, 상영의 목적, 신체적, 심정적 모든 목적이 있잖아요. 그죠? 그 목적을 한 가지 잣대로 접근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나와 있던 관광은 복합적인 학문이다, 학문 분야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럼 결국 무엇을 다루고 있습니까? 인간관계와 그 다음 뭐예요? 항상 결부시키는 게 바로 어떤 현상입니까? 그렇죠. 여러분 인간관계라는 건 자신도 포함합니다. 여러분 자신도 포함하죠. 특히 우리 사회에 뭡니까? 오늘날 우리 인간을 규정을 하면 타인 의존형 사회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의존형 사회? 남들 눈치 보는 사회란 말이에요. 지금 현대 우리를 정확하게 지적을 하면은 내가 내다가 아니고 누구 눈치를 보는 세상이다 이 말입니까? 야, 내가 이 밥을 먹는데 다른 사람이 이 밥을 내가 5천짜리 먹는데 어떻게 생각할까? 이 옷을 입었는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사회였단 말이에요. 대량 사회, 대량 판매, 대량 소비 사회 됐음에도 불구하고 타인 의존 사회였단 말이에요. 자, 그걸 깨쳐라라는 표현이에요. 그 깨치는데 도와줄 수 있는 학문이 바로 뭐다라는 표현입니까? 관광학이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참고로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자, 삶의 문제. 무슨 문제? 삶의 문제를 다루는 거를 바로 철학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철학입니다. 삶의 문제. 내가 옳으냐? 내가 뭐냐? 이거 따지는 학문은 뭐다 이 말이에요. 철학이에요. 근데 너무 철학적으로 사람을 도움은 되겠죠. 도움은 되는데, 그걸 너무 한쪽으로 경도되어서는 상당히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늘 살아가면서 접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뭐예요? 말로 설명이 안 되는 뭐가 항상 따릅니까? 이런 변수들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이 변수들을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해 가는가?
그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 삶의 뭐다라는 표현입니까? 뭐를 제시한 겁니까? 지혜. 그 다양한 다른 경험들을 보죠. 문학 작품을 통하든지 직접 가서 체험을 하든지. 무슨 말이겠습니까? <clears throat> 특히 이동성과 공간성을 많이 부여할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우리 관광 분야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관광을 어떤 식으로 봐왔는가라고 했는데, 관광을 우리가 근대와 더불어서 아무래도 산업화 사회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사람을 사람으로 안 보고 뭘로 봤다 이 말입니까? 돈으로 봤어요. 돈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학문에서 바라보는 잣대가 많았더라라는 말입니까? 경영이나 경제학적인 면의 사람을 봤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무슨 개념 정의라고 했어요? 경영 경제적 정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잠깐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말이 좀 어렵다, 그죠? 요 경영이란 말을, 경제란 말을 이거 완전히 구분해야 돼요. 경영은 한마디로 뭐야? 경영은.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지금 답이 나왔어요. 뭐가 답이냐? 경영은 그 연구 대상이 기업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기업이요. 기업 공부하는 거예요. 경제는 이 기업과 가계, 정부, 전부 다. 다시 말해서 뭐야? 경제 현상. 한마디로 말해서 돈이 돌아가는 모든 현상을 공부하는 것. 쓸 뭐라고 하자라면 되네요. 경제라고 그래요. 다시 말하면 자, 우리 박진호 학생 봅시다. 어느 어느 관광객이 들어와서 우리 기업의 이익이 얼마나 되었다. 그거 따지는 거는 무슨 측면에서 바라보는 거야? 경영 측면이죠. 그게 우리 지역사회에 좀 세금도 많이 늘어났더라라고 보면 뭐예요? 경제적으로 본다는 말이에요. 됐습니까? 가장 짧게 이야기하면 그래요. 그래서 관광객을 인간으로 사람을 보지 아니하고 어떤 단위로 봤다 이 말입니까? 경영 단위나 경제 단위로 인식을 했다. 그게 첫 번째예요. 다시.